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청용 선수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 텐데요.
닥터풋볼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박사님, 이청용 선수가 드디어 독일 무대에서 한국으로 돌아왔고 울산현대 유니폼을 입었습니다. 근데 이청용 선수가 1988년생이니까 한국 나이로는 33살, 만으로는 31살인데 이청용 선수가 유럽으로 갔을 때하고는 좀 다를 것 같아요. 뭘 관리를 잘해야 됩니까?
네, 이청용 선수가 유럽에 막 왔을 때 열심히 팔로우하던 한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네.
그래서 10년 전에 이청용하고 지금의 이청용 선수는 다르죠.
음, 어,
네, 그래서 이청용 선수가 지금 울산 현대에서 전북 현대에 있는 이동국 선수 나이까지 앞으로 10년을 더 뛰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가장 집중적으로 해야 되는 부분이 바로 근육 훈련을 해야 됩니다.
어, 음, 네. 근데 근육 훈련이라고 하면 뭐 20대 이청용도 했을 것이고 뭐 지금도 하고 있을 것인데 그게 이제 좀 달라져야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달라진다고 하기보다는 이제 개념이 이제 30대 이후가 되면 근육의 생성이 저하가 되는 나이이기 때문에 20대에 하는 양, 하는 강도보다 30대에 차이가 나기 시작하면은 근육 소실이 그만큼 더 빨리 진행이 된다는 거죠.
네. 음, 음. 아, 음, 음. 그럼 근육 소실이 좀 더 빨리 되면 운동을 더 많이 해야 된다는 얘기인가요? 아니면 운동을 뭐 강하게 해야 된다는 얘기인가요?
운동을 좀 집중적이고 아주 용의주도하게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음,
예전에는 뭐 대충 아니면 아주 뭐 계획적이지 않게 운동을 해도 20대 때는 몸이 불고 그 다음에 근육의 양이 늘고 근력도 막 이렇게 증가하는 자연 증가분이 많았다면 이제 30대 이후부터는 어느 부위를 어떻게 할 건가에 대한 계획이 서야 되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약한 부위 혹은 잘 다치는 부위, 이런 부위를 아주 골라서 좀 더 이제 집중해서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이죠.
네. 음. 그러면 어쨌든 이제 이청용을 포함해서 만 30이 넘은 선수들은 어떤 부위를 가장 집중적으로 해야지 부상 위험을 좀 극복할 수 있는 건가요?
일단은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잘 다치는 근육 부위 위주로 이제 근력 운동을 해야 됩니다.
음,
특히 종아리 부상 같은 경우에는 노장들이 약 2배 이상 20대 선수들에 비해서 부상 확률이 많기 때문에 종아리 근육에 대한 관리가 굉장히 우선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아, 네네.
그리고 뭐 대퇴사두근이라든지 내전근, 햄스트링 근육은 이건 뭐 모든 축구 선수들의 공통 부분이긴 하지만 나이가 든 선수들은 더 많이 다칠 확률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예방 훈련을 많이 해야 될 필요가 있죠.
음, 음. 제가 듣고 보니까 생각나는 선수가 있는데 지금 이제 제주에 가 있는 이제 정조국 선수가 이제 84년생이거든요. 근데 그 선수가 강원에서 이제 부상을 당했을 때 한 번도 자기 근육 부상을 당한 적이 없는데 나이가 드니까 근육 부상을 당하더라. 나이가 진짜 먹었나 보다. 이렇게 얘기한 게 정말일 수 있다는 거죠?
그게 사실입니다. 그게 사실이고 유럽의 연구들이 보면 이제 나이와 근육 부상의 상관성이 굉장히 높고 그 중에 가장 높은 상관성을 가지는 근육군이 종아리 근육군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정말 이청용 선수도 지금부터 종아리 보강 훈련을 좀 잘해야겠네요.
그렇죠.
그러면 말씀하셨듯이 어쨌든 이제 과학적으로 관리를 해야 되는데, 물론 뭐 김도훈 감독이 훈련을 모두 관장하는 건 아니고 피지컬 트레이너가 따로 있지만, 김도훈 감독은 이청용을 어떻게 좀 관리를 해야 되나요?
이제 뭐 30살이고 31살이기 때문에 완전히 이제 노장 페이스로 하는 거는 아닙니다만, 그래도 이제 나이가 들면 들수록 젊은 선수들하고는 좀 달리 이제 관리를 해야 됩니다.
네. 음,
예를 들어서 노장 선수들 관리 방법 중에 훈련의 어떤 시간을 굉장히 뭐 길게 가져가고 피로감이 높게 가져가는 훈련보다는 짧고 강하게 하는 그 훈련의 질에 목표를 둔 그런 훈련을 하는 게 이제 바람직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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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훈련의 질에 둔 훈련을 짧고 강하게 매일 해야 되는 건가요? 아니면 이것도 이제 횟수를 좀 제한을 해야 되는 건가요?
우리가 뭐 논문이나 이제 책에 나와 있는 대로 이야기를 하자면 노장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주 1회 정도의 고강도 훈련이 이제 적당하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음. 아, 그러면 주 1회 정도 하고 고강도 훈련을 그렇게 좀 제한을 하는 것은 이게 생리적으로 몸이 좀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게 관리를 해야 되는 건가요?
왜냐하면 이제 피로감을 높일 수 있는 환경을 이제 최소화하면서 훈련의 효율을 극대화시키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짧고 강하게 한다고 해서 훈련이 부족한 것은 아니거든요.
네네.
그만큼 짧고 강하게 훈련의 질만 잘 유지가 되면 얼마든지 우리가 원하는 훈련 효과를 낼 수가 있기 때문에 시간의 어떤 목표를 두고 훈련을 진행하기보다는 훈련의 질, 훈련의 강도의 관점을 가지고 그 강도를 달성하는 훈련을 했냐 안 했냐를 판단해서 훈련을 계획하는 게 좋습니다.
음. 아, 음, 음, 음. 아, 제가 예전에 이거 듣고 보니까 기억나는 게 있는 게, 예전에는 뭐 의료도 좀 부족했지만 그 감독들이 베테랑들이 훈련을 짧고 굵게 하는 걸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선수들이 뭐 컨디션 관리하는데 애로가 많았다 이런 얘기를 제가 들었거든요. 이것도 좀 일리가 있는 이야기인가요?
그럼요. 이건 굉장히 이제 일리가 있고, 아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노장 선수들을 젊은 선수들하고 똑같이 취급하고 같은 훈련 스케줄을 맞추면 안 된다는 거죠.
음, 음, 음. 아, 그러면 그게 예전에는 뭐 흔히 얘기해서 소위 이제 뺑기를 부리나 아니면 이게 게으름을 피운다라고 했는데, 그게 아니라 각 나이에 맞는 훈련 프로그램이 다 있는 거군요.
그렇죠. 훈련 타이밍이나 뭐 훈련의 강도 이런 부분이 있고, 또 하나는 이 경기 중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음,
경기 중에도 앞서 이야기한 종아리 부상이 2배 많이 일어나는 시점이 후반전 끝나기 직전에 부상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아,
이 종아리 부상이.
음, 음,
그렇기 때문에 후반전에 가서 이제 교체 타이밍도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이 선수를 오랫동안 우리가 활용하기 위해서는 이 로테이션 정책도 한번 심각하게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아, 음. 아, 그러니까 무조건 잘한다고 해가지고 장시간 쓰는 게 아니라 이 선수를 기용하는 것도 이 계획이 있어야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네.
그러면 이제 이청용 선수 얘기를 해봤는데 일반적인 이제 베테랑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베테랑들이 이제 경기력이 떨어진다, 뭐 체력이 떨어진다라고 하는데 그게 생리적으로도 과학적으로도 뭐 판명이 되는 건가요?
그렇죠. 일반적으로 우리 베테랑 선수들의 경기력이 떨어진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는 이제 체력적인 부분이 굉장히 많죠.
네.
뭐 노장 선수들은 체력 이외의 부분은 더 완숙한 어떤 경기력이나 아니면 완숙한 경기 이해력, 그 다음에 뭐 이런 부분, 기술 이런 부분들은 훨씬 더 이제 젊은 선수들보다 뛰어난데, 다만 이 체력적인 부분이 점차적으로 이제 저하가 되는 게 가장 큰 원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네, 제가 원래 자랑을 좀 안 하는데 제가 2007년에 라이언 긱스 선수를 한국에서 만난 적이 있어요. 근데 그 당시에도 이제 긱스가 베테랑이었는데 아, 나는 체력적으로 떨어지지만 머리가 빨리 돌아가기 때문에 문제 없다라고 했는데 말씀하신 부분이 딱 이런 건 거죠?
그렇죠. 노장 선수들의 장점은 상황 이해가 빠르고 경기의 흐름을 이제 맞춰가지고 거기에 맞는 어떤 대응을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장점들이 있는 것이죠.
음. 그러면 아까 말씀하셨듯이 노장 베테랑들은 이제 체력적으로 좀 떨어진다고 했는데 제가 듣기로는 뭐 일종의 100m를 뛰면 종속은 문제가 없지만 처음에 이제 출발해서 타닥 일종의 순발력은 많이 떨어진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것도 이 체력의 일종이라고 보면 되나요?
그렇죠. 이제 노장 선수들의 어떤 체력적인 문제는 크게 이 순발력, 파워라고 하는 순발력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스피드, 민첩성, 크게 이게 한 세 가지 부분에서 많이 저하가 일어납니다.
음, 음, 네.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폭발적인 액션에 해당하는 이 부분에서 이제 감소가 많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음, 그러면 그런 걸 극복하기 위해서 운동을 더 해야 되는 건가요? 아니면 말씀하신 대로 머리 회전을 좀 더 빠르게 해서 그걸 극복을 해야 되는 건가요?
이 체력도 뭐 어느 정도까지는 유지를 하기 위해서는 앞서 이야기한 대로 근력 운동을 좀 더 하기 위해서 이제 짐에서 보내는 시간을 많이 할애를 해야 되는 거죠.
음, 음, 네. 아,
그래서 뭐 점점 줄어드는 이 속근의 비율을 계속 유지하는 그런 노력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근육과 신경계의 어떤 활성 정도, 그 다음에 신경의 전도 속도, 이런 부분들도 노화에 의해서 점점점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극복하기 위한 나름의 이제 훈련 방법들, 또 이런 부분들을 활성화시키는 훈련 방법들에 대해서 좀 집중할 필요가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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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 체력 말씀하셨는데 흔히 얘기하는 지구력 같은 것도 그 베테랑이 되면 떨어지는 건가요? 아니면 지구력, 체력은 이제 어떤 베테랑들은 난 체력은 문제 없어 이렇게 얘기하는데 지구력에는 차이가 없는 건가요?
지구력도 이제 서서히 감소를 합니다.
음,
일단 이제 심장에 이 한 번에 짜낼 수 있는 피의 양, 이 심박출량이라고 하는데 이게 30세 이후부터 매 10년마다 한 5에서 10% 정도씩 이제 감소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또 혈액에서 산소를 운반하는 능력, 그 다음에 폐에서 또 산소를 뽑아다 쓸 수 있는 능력, 이런 부분들.
네. 아, 음, 음,
그래서 결국은 최대 산소 섭취량도 점차적으로 이제 줄어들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유산소 능력이 떨어지는 것이죠.
음, 어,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 종합적으로 얘기해 보면 이청용 선수가 이동국 선수처럼 롱런하면서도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려면 과학적으로 좀 관리를 많이 해야겠네요.
그러면
네, 뭐 내용은 이 정도로 정리하면 될 것 같은데, 박사님 이청용 선수를 20대 초반부터 보셨잖아요. 이청용 선수에게 덕담 한마디 하고 마무리하는 걸로 하시죠.
네, 이청용 선수가 전성기 때 직접 볼튼에서 응원도 하고 이제 취재도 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청용 선수 첫 골을 통역을 했던 그런 또 우리 <laughs> 인연이 있습니다.
어, 음, 어,
그래서 이청용 선수 모쪼록 이 한국에 들어왔는데 그때 20대 초반에 어떤 전성기의 기량을 되찾고 또 K리그의 어떤 발전을 위해서도 도움이 되는 그런 선수로 다시 한번 도전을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근데 박사님 이청용 선수는 기억하는 거죠, 박사님을?
기억할걸요?
<laughs> 네, 나중에 한번 제가 꼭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정도까지 하고요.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학업신!
축구 없다. 감사합니다.